와, view가 여기도 끝내줍니다. 이야, 연밭. 일단 연밭하고 이저기에 부들 쪽하고 해서 공략할 생각입니다. 아, 빨리빨리 전방 피고 준비해 볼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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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왔다 우와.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도 물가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문경에 있는 하막도입니다. 포인트에 와서 또 전방 핀다고 또 더운 날씨에 땀을 한 바가지 흘렸습니다. <laughs> 그러나서 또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니까 또 분위기는 너무 좋아, 또 기분이 또 너무 새롭네요. 들어와서 낚싯대를 열세 대 폈습니다. 길게는 사사대, 짧게는 일칠대에서 넣어놨고요. 미끼는 여기는 잡고기가 아예 없기 때문에 껌딱지 사합 해서 다 넣어놨습니다. 평균 수심이 여기가 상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수위는 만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 연안, 연안 가까이에 수심이 일 미터 이십, 지금 제일 가에 마지막 낚싯대에 있는 위치는 이 미터 한 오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예상하는, 제가 예상하는 고기 회유로는 연안 쪽으로 해서 메다 이십에서 메다 한 오, 육십, 한 팔십 그 정도 되는 요 중간선 그러니까 이쪽 지금 연안 쪽, 그러니까 상류 쪽으로 그쪽 부분이 조금 예상되고요. 아, 일단 터가 센 한방터기 때문에 아, 일단 대물을 노리고 오늘 지금 밤, 밤을 샐 건데요. 분위기도 좋고 또 한번 올리면은 무조건 덩어리가 나오기 때문에 좀 기대하면서 오늘 밤 또 멋지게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요하이 분위기 엄청 좋습니다. 저 끝에 강원 선배님. 아, 오늘 같이 동출했는데, 아, 좋은 붕어가 나오겠죠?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 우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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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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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다, 왔다. 우와. 야, 이거 씨. 아무리 봐도 흰아리 같은데. 우와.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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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이거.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이야. 근데 사이즈가, 씨. 사이즈는 괜찮은데, 이게 고기가 아무리 봐도 좀, 와.
아, 사자인데. 희나리네, 희나리. 아. 야. 야, 이거, 씨. 허허. 참. 와. 어.
그랬어요.
예, 그러는데 희나리 나왔어요.
오케이.
아. 아, 예.
축하합니다.
사자인데.
응.
희나리, 희나리.
기다려 가지고.
와.
오, 축하합니다.
아, 예.
대박 축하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성공했나?
와.
끝내주네. 자, 자, 계속 화이팅.
예.
불 꺼라, 씨.
아. 아. 이거 참. 희나리다, 희나리. 아.
그 옥수수 먹고 올라오는 거는, 어?
예.
붕어고, 떡밥 먹으면, 네.
예, 지금 떡밥 나오니까 이게 희나리 나오네.
어, 떡밥 먹으면 옛날에.
아.
축하한다고 했던 거네. 아.
예. 감사합니다. 우와. 사 점 사 자. 근데 희나리다, 사 자. 아. 와, 참. 사이즈가, 사이즈가 얼마나 되나 보자. 사십삼이네. 와. 일단 어떤 간에 한 마리 했습니다. 사십삼. 희나리지만 일단 사십삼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장수풍뎅이 암놈이 놀러 왔습니다. 허허, 참. 장수풍뎅이 암놈이에요. 암컷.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집에 안 가니?
어디 좀 잡았습니까, 선배님? 예? 좀 잡았습니까?
아, 나 여기 수심이 있잖아요.
예.
어, 요, 요 가에도 삼 미터고, 저기도 사 미터고.
어. <laughs>
낚시 끝에 달려 있어요.
아, 그렇네요.
어.
근데,
저 고래가 나오면 나오지, 붕어가 나와요.
고기 잡았네?
예?
고기 잡았네요.
어, 보여줄까요?
<laughs> 아니, 고기, 고기, 고기 언제 잡았어요?
거기가 눈빛이, 거기가 눈빛이 이게. 이거 봐, 이거.
아, 우와, 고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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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게
이야, 이,
거의, 거의 사자에 가깝잖아. 어, 어, 어.
어, 그렇네. 우와. 야, 이 고기 너무 커요.
거기 멋있지?
예.
와, 이,
야, 어떻게 된 거예요?
그, 그래, 정말?
아니, 고기를 다 잡을 줄 아시네?
그래, 니, 니, 이거 눈빛 있다니까. 수심이 있어요, 그죠?
어, 맞아요.
그 고래가 나오는 것이지, 붕어가, 붕어가 나온 것이 아니라니까, 여기는.
완전 여기, 고래 나오겠는데요? 와.
아, 네, 참.
선배님, 야, 멋집니다.
거긴 좀 잡았어요. 어제 사자 잡았다 하던데.
아, 한 마, 한 마리 했긴 했어요.
아, 사자 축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운명의 사자. 와, 삼 미터 사자.
<laughs> 한 맺지 사자.
와, 네.
참, 얼마 쫓아다닌지 모르겠다.
여러 사람이 안에 맺히네.
<laughs>
뭐 있던다, 어?
어,
그걸 발판을 해가지고, 이제 쭉 사자 가야 되는데, 어.
예. 그렇죠. 그래, 뭐, 이, 뭐, 어떻게 간에 이 여름에 한 마리 잡았으니 다행이다. 맞죠?
여봐, 경치 좋잖아. 이런 데 어디 있노?
맞아요. 와, view가 끝내줍니다, 진짜.
이거 막, 이런 데,
물 맑고, 공기 맑고, 모기도 없더라.
어, 이런 데가 어디 있노?
와. 그림 좋고 물 맑은 이곳 한방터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 드디어 사자를 만났는데 애석하게도 아쉽지만 그래도 사자 대물 손맛을 받는 것만 해도 만족하고요. 더 더워지기 전에 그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속되는 더위와 장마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관리 하시고 즐겁고 안전한 낚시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붕어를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제 잡은 붕어 자연의 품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어떻게든 내한테 물어줘서 너무 고마워. 잘 가라. 고맙다. 아, 멋지다, 멋져. 가라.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